손등을 좀 만지다가 허벅지까지 만지고 이런 사건이 있었어요. 참으시는 분들도 꽤 있으시거든요. 참다 보면은 가해자가 우습게 생각해서 점점 행위가 심해져요. 안녕하세요. 치유의 봄의 김유정 변호사입니다. 지난번에 직장 내 성추행 피해를 당했을 때 어떻게 대처해야 되는지에 대해서 소개를 해드렸었는데요. 직장 내 추행 같은 경우에 피해자분들께서 고소를 하든 합의를 하든 가해자를 계속해서 마주쳐야 되는 거 아니냐 이런 우려를 가장 많이 표하시는데요. 가해자가 퇴사하는 조건으로 합의를 한 사례들도 굉장히 많거든요. 오늘은 그렇게 좋은 결과를 이끌어낼 수 있는 사례들의 공통점에 대해서 좀 알아보고 실제 사례에 대해서 소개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피해자분 직책은 대리셨고 가해자는 팀장이었어요. 같은 팀 내에서 회식을 마치고 돌아가는 길에 김 부장이랑 우리 피해자분이랑 방향이 같아서 같이 택시를 타게 됐거든요. 근데 택시를 타가지고 가해자가 슬금슬금 다가오더니 손등을 좀 만지다가 허벅지까지 만지고 이런 사건이 있었어요. 피해자분 입장에서 너무나 당황해가지고 왜 이러세요 이런 얘기도 사실은 못했고, 혹시라도 나한테 뭔가 불이익이 있지는 않을까 우려돼서 어떠한 항의 표시도 하지 못하고 본인이 먼저 내리고 김 부장은 본인 집에 가기 위해 떠난 사건이었는데, 피해자분께서 택시에서 내리자마자 같이 회식을 했던 동료한테 방금 택시에서 이런 일이 있었다, 그리고 본인 친구한테도 이런 일이 있었는데 어떻게 해야 될지 모르겠다, 나 내일 당장 출근은 어떻게 하냐 이런 얘기를 했었고, 밤새 한숨도 못 주무시다가 아침에 도저히 출근을 못할 것 같아서 가해자를 또 마주쳐야 되니까 그 가해자한테 개인적으로 연락을 해가지고 어제 이런 일이 있었는데 기억하시느냐, 어제는 굉장히 당황스러워가지고 항의를 제대로 못했는데 굉장히 불쾌하고 나 오늘 출근을 못할 것 같다, 제대로 사과해달라. 결국에는 가해자가 범행 인정하고 사과했고, 피해자가 피해 직후에 피해 사실에 대해서 누군가한테 알린 증거까지 다 있었기 때문에 신고했을 때 가해자의 처벌에 대해서는 의심을 할 여지가 없는 상황이었었고, 근데 피해자 입장에서는 이 회사를 계속 다니고 싶은데 신고를 하게 되면 회사에 알려질 수도 있고 계속 회사를 다니는 게 무리일 수는 있겠다 싶어가지고 가해자한테 퇴사를 하는 조건으로 합의를 하는 게 어떻겠냐라고 제가 제안을 드렸고, 그렇게 한번 합의 시도를 해보자 라고 해서 제시를 했고 가해자가 선뜻 받아들였고요. 합의가 원만히 잘 이루어졌던 사례가 있습니다. 기본적인 성범죄에서 들어가는 거, 연락 및 접근금지, 비밀유지, 합의금 요런 게 당연히 들어가게 되고요. 연락 및 접근금지가 만약에 들어가게 된다라고 했을 때 같은 회사를 다니는데 어떻게 접근을 안 할 수가 있겠어요. 퇴사를 하는 조건으로 가해자가 언제까지 퇴사한다, 그리고 퇴사 의사를 철회하지 않는다, 이거를 위반했을 때에는 본 합의는 무효로 한다라고 해서 혹시라도 가해자가 퇴사 조건을 이행하지 않을 가능성을 원천적으로 차단을 해놓고 합의를 진행을 했었죠. 가해자의 행위로 인해서 있었던 거기 때문에 합의 조건으로 가해자를 퇴사하게 한다든지, 적어도 부서 이동을 자진해서 하게 한다든지, 그게 안 된다라고 하면 가해자를 계속 마주치면서 내가 입게 되는 정신적인 스트레스도 크니까 적어도 내가 피해 배상은 많이 받겠다, 이렇게 제시를 하는 경우도 있어요.
가해자가 보통은 회사 대표거나 아니면 직장 상사인 경우들이 굉장히 많아요. 그렇기 때문에 피해 직후에 가해자한테 항의 표시를 하거나 그 자리에서 불쾌감을 표시하거나 이게 굉장히 어렵거든요. 그 직후에 하지 못한다고 하더라도 내 피해 사실에 대해서 직장 동료한테 알린다든지 본인 지인, 가족들한테 내가 이런 피해를 겪고 있어가지고 굉장히 힘들다. 그 외에는 사과를 요구를 하거나 관련된 증거들을 잘 수집을 해놓으시는 씨씨티비를 잘 확보해 두신 사례들이 굉장히 많았습니다. 회사는 남녀고용평등법에 따라서 적절한 조치를 취할 의무가 있거든요. 피해자가 피해 사실을 신고를 했을 때에는 적절하게 사실조사를 해야 될 의무가 있고요. 피해자가 요청하는 경우에는 분리조치라든지 유급휴가라든지 이런 조치를 적절하게 내릴 의무가 있고, 실제 성범죄가 있었다라는 게 확인이 된다라고 하면은 가해자한테 적절한 징계를 할 의무가 있습니다. 오히려 피해자한테 퇴사를 종용한다든지 비난을 한다든지 피해자한테 불이익한 처분을 한다든지 이런 경우가 있는데, 만약에 그렇게 된다라고 하면은 사업주가 별도로 형사처벌을 받게 되는 규정이 있기 때문에 쉽사리 회사에서 그렇게 처분하기는 어려울 거예요. 참으시는 분들도 꽤 있으시거든요. 참다 보면은 가해자가 우습게 생각해서 점점 행위가 심해져요. 피해자도 어떻게 신고를 해야 되지? 또 한편으로는 그 전에 범행에 대해서 본인이 참고 넘어간 거기 때문에 증거 확보할 생각도 못했고, 그래서 피해는 굉장히 많은데 가장 최근 것만 고소를 할 수 있다든지 혹은 아예 증거가 없어서 아예 인정이 안 된다든지 이런 사례들이 있기 때문에 피해자분들께 꼭 드리고 싶은 말씀은 절대 참지 마시고 항의하시고 증거 확보하시고, 가해자를 마주치는 게 굉장히 힘드실 텐데 가해자 퇴사 조건으로 합의를 진행을 할 수도 있기 때문에 어떻게 대처해야 될지 모르겠다라고 하시면 치유의 봄을 찾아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지금까지 치유의 봄의 김유정 변호사였습니다.